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 여기는 제주시 한림읍 쪽에 있는 레드향, 빨간 밀감 레드향 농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나무는 부분 부분이 청태가 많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빠진 데도 있고, 이렇게 많이 남아 있는 이 부위가 원래는 새파랗게 도포가 되어 있었는데 이제 빠져나가는 상태인데 아직도 이렇게 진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토양에 있는 인산과다에 의해서, 인산과다는 같이 동반하는 게 어떤 현상이냐면 잎이 누릇누릇하게 해가지고 가리 과다가 동반합니다. 인산과다는 가리 과다를 동반하게 돼 있다. 가리 과다에서는 구엽에 있는 영양을 못 받아 구엽이 가리 과다 증상이 많이 나타나고 수세가 많이 좀 부족한 형태로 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현재라면 여기에 요소를 많이 공급해서 올해 요소 12, 요소 그 바닥 관수를 여기 관수가 몇 포 들어갔죠? 100평에 기준하면
지금 2.3% 정도 들어갔습니다.
2.3포에 100평당 2.3포면 40kg, 아직까지 50kg는 못 들어갔다, 그죠?
예, 100평당에. 예, 예, 예,
40kg 넘으면 46kg 정도, 46kg 정도 들어간 상태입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래도 지금 수세는 회복해도 아직까지 부족하다는 거죠. 그 상단의 잎들이 노릇노릇하게 이 까베기가 되는 거, 이것들은 가리가다 고온열상. 그리고 수세가 회복한 나무들은 그 청태가 많이 빠져요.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잎이 맑고 회복했는데, 그럼 이 나무를 보면 청태가 빠져서 맑아져요. 나무가 맑게 변한다. 청태가 이렇게 끼었던 게 뚝뚝뚝 떨어지는, 더덕지 떨어지는 것처럼 두둑두둑 떨어지고, 이 기둥에서 원 기둥에서도 맑은 빛으로 빠져나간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 지상부 여기도 가지가 청태가 있으나 청태가 영양을 공급 못 받아서 뚝뚝 떨어지 나간다. 그리고 이 위에까지 상단에 있는 가지들도 몸통이 맑아지고 있다. 그러면 나무가 이제 이렇게 인상 가리가 풀리면 이렇게 회복을 하는데, 그렇게 해도 지금 현재 구엽들은 가리 가다 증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나무가 부분 부분 회복하는데, 그 주 원인은 여기에 재작년에 줬던 계분, 육계분이 그 영향을 많이 줬고, 과거에 역시 또 여기다가 그 우리가 축산물에서 난 빼다구를 많이 갈아 여시다 그러는데, 그런 영향. 인산이 가다돼도 장애를 주고, 가리가 많은 게 더 장애가 큽니다. 가리가. 그런 현상이다.
지금 여기 이 씨는 얼마 정도 나오지? 이 시량은
지금 한 1.78회 정도 나옵니다.
1.8예.
예, 예.
요 나무도 건강하게 순이 나온 것처럼 했지만 얼룩얼룩하게 가리 가다가 나타나네.
예.
한번 측정해 보시겠습니까? 예, 한번 보겠습니다. 1.9, 수분 99.9에다가 이 시가 1.91, 온도 22도 5분. 지금 이 시가 나오는 게 질소분이 이 시가 아니고 가리분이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가리분이 많아서 그 가리분을 지나서 여기에 먹어 나간다. 그러면 요런 잎들은 여기는 가리가 다인데 요 잎은 살이 쪄서 약간의 모래알을 뿌리는 것처럼 오돌오돌오돌해지는 건 여기 엠보싱이 나오는 증상인데, 그런데 요거 엠보싱이 나온다고 해서 가리가 단순히 풀리냐? 풀리진 않습니다. 연중 계속 공급을 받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요런 잎들이 이제 오돌오돌하게 좀 솟아오릅니다. 잎이 펴지면 살이 쪘다. 잎이 오므려지면 빠졌다. 그래서 요런 잎들이 꼬글꼬글해지는 건 가리 가다 고온열상. 우리가 그 샤인머스켓 포도가 가리 가다 열상이 이래 오그러진 거나, 요 놈도 우리가 만감류, 잡감, 만감류도 역시 마찬가지 동일하다. 그 잎이 꼬그러지고 뒤집어지고 까베기 되는 것들은 가리 가다 고온열상에 주되더라. 그 제주 지역에서 우리가 축분을 사용하는데 그 축분이 이제 계분이 육계분이 제일 소금기가 많고, 그 염소똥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육계분, 계분, 돈분 이렇게 나가는데, 가리 가다나 인산이 가다되는 인산을 절대 사용하는 게 좋다. 여기도 이제 인산이 벗겨지고 이제 깨끗해지는 몸통으로 바뀌고 있다. 그러면 이 나무는 이제 수세가 안정적으로 이제 건강해지고 있는 건데, 지금은 건강해지는 과정일 뿐이지, 여기서 6월, 지금 오늘 5월 25일, 앞으로 더 시간이 가가지고 더워지면 가리 가다 현상이 더 많이 나타난다. 그래서 잎 속에 탄수화물 양을 늘리어서 함수량을 늘리려면 뿌리에 질소분을 더 공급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한 가리 가다라서 생육이 또 저하된다. 지금 현재라면 이래 착과량이 많이 돼 있는데, 낙과도 많이 되고 있고, 바닥에 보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래 알맹이들이 또닥또닥 떨어져 있습니다. 이게 양이 엄청나게 떨어지는데, 그래도 달려 있는 게 더 많다. 이렇게 열매가 충실하게 자라고 있는 거는 가리 가다 고온열상을 풀어줘야 됩니다. 지금 여기 엽면 시비는 몇 번 정도 들어갔습니까, 올해는?
지금 칼라그린 합해서 한 16회 정도 지금 했습니다.
예. 예. 그럼 며칠 만에 합니까?
짧게는 3일, 길게는 일주일 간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지금 여기에서 뿌리에서는 요소가 며칠 만에 들어가지?
요소는 7일 간격으로 주다가 지금 4일 간격으로 지금 관주해주고 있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엽면 시비에 골드그린 칼라 속에 요소 처방을 하려고 그럽니다. 왜 그러냐면 지상부 요소 처방은 질소분 처방 잘 안 하는 원인이 여기 토양에 비로 줘야 될 걸 지상부에서 엽면 시비를 약간 좋아지면 뿌리에서 질소분이 없는 걸 확인할 수 없다는 거죠. 있는지 없는지.
예.
그래서 그런 현상이 나타날 때 다음에 더 경제적 손실이 더 크다는 거죠. 예, 그러나 지금은 제가 확인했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도 아시기 때문에 지상부의 요소 처방을 합니다. 물 20리터에 골드그린 60cc, 설탕 120g, 요소 40g, 많게는 80g도 사용할 수 있다. 그 말은 날이 더워지거나 장마가 오거나 비가 계속 내릴 때 그때는 탄수화물 양을 늘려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그 전에 잎이 두꺼워서 살이 쪄 있어야 된다.
예.
그러면 질소를 먹고 뿌리가 잎에서 내려간 영양소로서 뿌리 효소, 뿌리 소화액이 많이 분비돼서 뿌리에서 질소분을 녹여서 소화시키면 그 소화된 영양소는 아미노산, 단백질, 그 다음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같이 혼합해서 지상으로 왔을 때 여기서 광합성 탄수화물을 만들어야 돼. 설탕물을 만들어야 돼. 그 설탕물의 농도가 전체 식물체 내의 함수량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탄수화물 생산 못했다는 소리는 수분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이슬로서 물을 다 뱉어버리죠. 우리 레드향도 이슬 맺는가요?
지금까지 내 대항은 이슬 맺는 걸 못 봤습니다.
못 봤어요. 예. 그래서 함수량을 가질 수 없다는 거죠. 잎에 탄수화물 있어야만 함수량을 가질 수 있다. 이런 잎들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얼룩한 얼룩기가 들었다는 거죠. 그늘에서 보면 다 햇빛에 보면 잘 안 보이는데 그늘에서 보면 얼룩얼룩하게 지금 얼룩얼룩해진과 동시에 펴졌다가 오므렸다 한다.
예.
펴졌다가 오므렸다. 그럼 요 잎은 펴지고 요 잎은 오므렸지 않습니까?
예.
그럼 요거는 신초가 돼서 몸통에서 영양을 많이 공급받고 있어. 요거는 봄에 일찍 나서 과실이 달려있고 영양을 적게 공급받아요. 에너지가 좀 부족하다. 과실에 영양이 들어가니까. 그러면 얼룩얼룩 나타난다. 그럼 앞으로 여름이 되면 더 많은 과실이 커지면 잎이 더 얇아져서 영양 이동이 빠르다. 가리 때문에. 그러면 잎이 더 얇아지겠죠.
그러면 질소분이 공급량이 더 늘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한 가지 속에서도 이 가지는 봄에 일찍 나고 열매가 꽃피고 요건 더 늦게 나니까 건강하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 형태가 나타난다. 그거는 얘는 영향을 지금 많이 받고 있으니까 영향을 자기가 많이 갖고 있고 얘들은 과실로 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난다. 그렇게 올해는 많이 회복되고 있으니까 이걸 계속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